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뉴스는 낯선 남자가 밤에 박수홍을 따라갔고 갑자기 문을 두드렸다. 박수홍은 그 남자의 목적을 듣자 즉시 병원으로 갔다. 남자는 무엇을 말했어요? 입니다. 십오일 뉴스티비는 방송인 박수홍의 아파트 씨씨티비에 포착된 영상을 공개했습니다. 영상은 선글라스를 끼고 마스크를 쓴 남성이 아파트 앞에서 주변을 두리번거리다가 공동 출입문을 통과하는 장면이 담겼습니다. 그리고 집에 돌아온 박수홍을 보자 그 남성이 따랐습니다. 남성이 의심스러운 행위를 벌인 건물은 공동 출입문에 보안 비밀번호가 설치돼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는 첫날에 안으로 들어가지 못했다. 연일 그 행위가 계속됐습니다. 경비가 허술한 탓에 드디어 그 남성이 이를 통과해 집의 현관문 앞까지 이동했습니다. 당시 집에는 박수홍이 혼자 있고 있었습니다. 그 남성은 문을 많이 두드렸습니다. 박수홍은 큰 충격을 받았다며 당초 용도와 상관없이 낯선 사람이 사적인 이유로 밤에 문을 두드리다는 기분이 어떨까라고 전했습니다. 당시 박수홍은 경비원에 신고했다. 침착하고 용기 있는 대처였습니다. 경비원은 만일의 상황에 대비해 설치해 둔 씨씨티비를 통해 그 남성의 행위를 확인했습니다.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비원은 현장에서 A씨를 붙잡았습니다. 경찰에 넘길 때 그 남성은 흐느껴 울었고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빌었습니다. 간암을 앓은 딸이 박수홍을 정말 좋아해서 만나고 싶어 해요 라고 말했습니다. A씨는 우리 딸은 두 살 때인 이천이 년 소아뇌 종양 수술을 받았다가 이천십 년 재발했고 또다시 작년 이월에 종양이 도졌다라고 말했습니다. 박수홍은 A씨의 말을 듣자 병원으로 가서 그의 딸을 만났습니다. 박수홍은 자신의 목소리를 스스럼없이 드러내며 시종일관 분위기를 밝게 이끌었습니다. 아이돌을 만나서 그녀는 큰 위로를 받고 자신감을 되찾게 됐습니다. 병원 관계자는 환자 가족은 힘든 처지가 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. 그래서 그녀를 돕기 위해 박수홍은 기금 모집에 함께 참여해서 큰 돈을 보냈습니다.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